아, 저희는 지금 오늘 오월 이십칠일 이 아침에 노스발리 밸리 애비뉴를 지금 걸었습니다. 한 거의 한 편도 구천오백, 구천 보 정도 걸었는데 여기 길에 대해서 우리 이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쇼타 루스타벨리는 제가 알, 아는 바로는 십일 세기 시인으로서 이 조지아 주민 그 국민들의 완전히 이제 그런, 그런 국민적인 영웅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거리에는 그 국립박물관과 현대미술관 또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습니다. 아주 아름다운 거리고 가로수에는 플라타나스 나무가 아주 거의 백 년 넘게 이어져서 그늘이 되고 그 스프링클러를 다 이용해서 물을 주고 진짜 잘 보존되어 가고 있는 게 참 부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십
십? 아, 비싸. 오 유로. No, no.
오, 오리랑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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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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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, no, no. 오. Five 라리. 저 얼굴 좀. <laughs> 저희가 지금 석류 주스를 오 라리 한 이천 원 정도 한 컵 지금 받으려고 그러는데 십 라리 달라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잠깐 혼동이 왔습니다. 여기 아주 석류가 참 많이 나네요. 석류 주스가 여자한테 좋다고 그러는데 우리 이어서 한번 한 잔 들어보시죠. 참 여행의 맛이 이런 것 같습니다. 오늘 점심은 어, 갤러리아 아까 그 몰에서 켄터키 프라이 치킨 세 쪽하고 뭐 케밥 같은 거 하나를 가지고 나눠 먹었습니다. 이십 라리. <laughs> 고맙습니다. God bless you.
음. 어때?
아, 맛있습니다. 맛있다. 맛있. Very good.
<laughs> 야, good.
주스가 이렇게 여행할 때는 참 좋습니다. 야.
어, 저 아주머니. <laughs> 어. Yeah, good.
우와, very good.
<laughs> Wonderful.
와, 후.
Yeah. <laughs>
이뻐요, 아주머니. <laughs> 예, 석류장, 석류하고 물도 우리 일라리에 팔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이 유명한 도로를 지금 걷고 있는데, 아, 이쁩니다. 이뻐요. 이런 거리는 참, 이 조지아가 요새 뭐 소득 오천 불이 안 되는 도시인데 이런 아름다운 도로를 갖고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됩니다. 유튜브를 한다고 그러면서 이래 찍으니까 더 새롭고요. <laughs> 여기 개들의 천국인 것 같습니다. 개들이 전부 다 그 뭐라 그럴까요? 전부 다 칩을 다 받고 도로를 그냥 자유롭게 다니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거리를 걸으니까 아, 정말 파리의 이 거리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? 훨씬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현재 트빌리시 거리가. 아, 뭐 살려고요?
다섯 종류를 했는데 별로
제가 지금 이 거리를 쭉 걸어서 우리 올드타운 우리 머큐리 호텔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지금 뭐 한, 한 시간 걸었나요? 뭐 중간에 오다가 그 쇼핑몰에 들려서 점심 먹고 왔는데 한 시간 정도 걸었나요? 구천 보. 한 시간 반. 지금 다시 이제 그 쇼핑몰에 가서 지하 슈퍼마켓에서 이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게 뭐 오로지 와인이에요, 와인. 예, 기념으로 와인 몇 병 사고요. 꿀 좀 사고 해서 제가 택시로 우리 숙소까지 돌아가도록 하려고 하는 계획입니다.
I am more than a future for pocket. And again, try to find a way and find a future stay.
아, 웅장합니다.
국회의사당, 어, 뒤에 차 와요.
예. 국회의사당.
어, 국회의사당.
아, 역시 웅장하다. 국회의사당. 앞에 유도화가 쫙 펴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
에어로 유니온을 얘기하고 소비에트 유니온을 얘기한대요.
어허. 몇 개, 별이 몇 개인가 봐요.
별이 몇 개인지 하나, 둘, 셋, 넷,
쉬어봐요. 아, 이거 소비에트 연방을 얘들 얘기하는구나.
열두 개래.
열두 개. 소비에트 연방을 기념하는 저 기구나. 저기 유로 국기는 아니거든요. <laughs> 저희가 지금 예, 쇼핑을 시작합니다. 뭐 좀 더 와인에 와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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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. <laughs> 그리고 아주 큰 슈퍼마켓입니다. 술 잘 드세요, 언니?
호텔에 있는 브랜드인데 만나 브랜드고 이거 레몬이고 하나는 어, black tea.
예, 호텔에 있는 만나 브랜드 레몬하고 black tea. 예, 저희가 구매했습니다. 뭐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. 사륙이 이십사, 이천오백 원 정도 한 tea를 저희가 사무실에 하나, 그 나일리 하나, 그 다음에 우리 하나, 그 다음에 우리 유 교수님 하나 주려고 샀습니다.
조지아 꿀도 spring honey로 봄에 채취한 아마 그러한 honey로 여기에서 설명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조지아 꿀이 하도, 음, 예. 하도 비싸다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슈퍼에서 뭐 몇, 몇십만 원 하고 그래서 저희가 몇 개 지금 구입했습니다.
Welcome. <laughs> Hello, lovely guest. Maria. Salome. <laughs> Superstar guest.